소닉 달려가자.
어?
소닉. 와!
소닉이 달려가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점프! 점프! 뭐야 이거? 띵!
그러니까 하, 손이 하얀색이네.
오, 이제 시작인가봐. 이거 뭐야? 어, 누가 칼 들고 왔어.
못생긴 소닉이!
도망가요.
못생긴 너클즈!
칼 들고 왔어요. 도망가요. 친구, 이, 한, 이 친구만 엉덩이 찌르러 가고 있네.
<laughs>
어, 엉덩이, 엉덩이. 아, 야, 아빠 엉덩이 찌르러 온다. 내 큰일 났어. 여기 또 점프 맵인가봐요.
이건 어영 점프맵이에요. 지금 내가 자고 있는데 나
아빠는 시작합니다. 어, 이건 뭐예요?
여긴 어디 봐요?
여기 뭐지?
소닉.
점프 맵인가봐요. 어휴, 씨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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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아빠 깼다. 오, 이거 봐요.